안녕하세요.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아침 아홉 시 이십 분경이 되겠습니다. 미국 일자 기준은 구월 십칠 일 종가가 끝났습니다. 어, 기준금리가 드디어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됐습니다. 그리고 연내에 두 번 더 인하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. 어, 이렇게 된 덕분인지 특히 양자 컴퓨팅 쪽이 많이 올랐어요. 디웨이브퀀텀, 리게티컴퓨팅, 퀀텀, 아이온큐 등 양자 컴퓨터 사인방이 대폭등을 하였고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도 급등했습니다. 오늘은 급등한 이들 다섯 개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. 뉴스로 가보겠습니다. 어, Fed가 드디어 승인을 했다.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하는 것으로, 어, 지금 금리 인하가 이렇게 시작됐죠. 그리고 연내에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더 할 것이라고 합니다. 어, 여기도 똑같은 뉴스입니다. 다우존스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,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, 나스닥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입니다. 장 끝나고 난 후에 금리 인하가 발표되기 때문에, 어, 장 끝나고 더 많이 올랐습니다. 금리 인하에 가장 민감하게 움직인 것은 양자 컴퓨팅입니다. 디웨이브 퀀텀으로 가보겠습니다. 큐비티엑스 디웨이브퀀텀, 어, 이배 랩입니다. 무려 사십사 점 일칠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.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. 디웨이브퀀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. 리게티 컴퓨팅으로 가보겠습니다. 알지티엑스 리게티컴퓨팅 이배 레벨입니다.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삼십일 점 공일 퍼센트, 어, 대폭등을 했습니다. 리게티컴퓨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삽니다. 퀀텀으로 가보겠습니다. 큐피유엑스 퀀텀 이배 레벨입니다. 십구 점 일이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. 퀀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. 아이온큐로 가보겠습니다. 아이오엔엑스 아이온큐 이배 레벨입니다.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이십육 점 육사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. 아이온큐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섭니다. 이와 같이 양자 컴퓨팅, 디웨이브퀀텀, 리게티컴퓨팅, 퀀텀, 아이온큐 네 개 종목이 대폭등을 기록했습니다. 어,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도 꿈틀댑니다. 한번 봐보겠습니다. 엔비티엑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입니다. 십팔 점 팔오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어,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. 나비타스세미컨덕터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미국 일자기는 구월 십칠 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. 빅스가 하락 추세도 주가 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. 매수 기준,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빅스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. 노란선 위밖에 없죠. 노란선 위로서 삼 등급은 입질 매수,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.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식 일, 이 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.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주가지수 쪽입니다. 미국 전기차, 미국 수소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. 미국 다우 삼십, 미국 나스닥 백 이 등급 상승 공격 매수, 미국 에스앤피 오백, 미국 러셀 이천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. 어, 디웨이브퀀텀, 오늘의 주인공이죠. 리게티컴퓨팅, 퀀텀, 아이온큐, 양자 컴퓨터 사인방이 대폭등을 했습니다. 포니 에이아이, 아스트라랩스, 갤럭시 디지털, 핀더더 일 등급 공격 매수, 나비타스세미컨덕터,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, 노보, 노보노디스크, 마블 테크놀로지, 코위, 어도비 이 등급 공격 매수, 알리바바는 삼 등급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설명드리면 오늘 어, 연준에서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인하를 발표를 했고 연내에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더 할 것을 시사를 했습니다. 특히 오늘 양자 컴퓨팅 쪽이 대폭등을 냈습니다. 디웨이브퀀텀, 리게티컴퓨팅, 퀀텀, 아이온큐 사 대 양자 컴퓨팅, 어, 이티에프들이 초대 폭등을 했습니다. 폭등 행진 계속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